안녕하세요, 동네전파사입니다. 오늘은 최근 할인가에서 가격이 더 내려간 제품들을 간단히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추석을 앞두고 다른 오픈마켓들 할인 이벤트와 경쟁하면서 쿠팡도 가격을 좀 더 낮춘 것 같은데요. 이번에 게이밍 노트북 구매하려고 각 잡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구매하기 괜찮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할인이라고 해놨는데 별로 싸지 않은 제품들도 있어서 잘 걸러야 하는데 제가 최대한 걸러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갑자기 뜨는 게릴라성 할인도 놓치고 싶지 않은 분들은 동네전파사 오픈 채팅방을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는 HP OMEN 16 Slim RTX 4060 모델입니다. 고성능 노트북이 필요하지만 휴대성과 디자인도 포기할 수 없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 눈여겨보신 분들 많을 텐데요. 16인치급 고성능 노트북 치고는 가벼운 2.09kg의 무게와 19.9mm의 슬림한 디자인이 강점인 제품으로 구매를 추천할 만한 가격인 180만원대로 다시 내려왔습니다. 4060 모델치곤 가격이 높은 감이 있긴 하지만 오멘 중에서도 상급인 슬림 폼 팩터에 1테라 SSD, 32기가 램, 윈도우 11 포함 구성임을 감안하면 지금 정도면 괜찮은 가격입니다. 간혹 24년형 인텔 14세대 모델 할인 기다리는 분들도 계신데요. 성능 차이는 별로 없는데 가격이 꽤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격 많이 다운된 13세대 모델을 저렴하게 구매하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인텔 i7-13700HX에 TGP 130W RTX 4060 탑재, 16인치 WQXGA 해상도 디스플레이는 400니트 밝기에 sRGB 100%, 240Hz 주사율을 지원하여 게임과 작업용 모두 사용하기 좋은 스펙입니다. 현재 최대 할인가 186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ASUS TUF F17 RTX 4070 모델입니다. 현재 구매할 수 있는 RTX 4070급 제품 중 가장 저렴한 모델인데요. i7-13620H에 TGP 140W RTX 4070 탑재한 모델로 4060급 가격에 4070의 성능을 경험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딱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디스플레이 밝기가 250니트급이라는 점인데요. 그래도 물리적으로 극복이 불가능한 17.3인치 대화면에 144Hz 주사율, 그리고 G-Sync를 지원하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대화면 게이밍 노트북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구매를 고려해볼 만합니다. 17인치급답게 넓은 내부 공간, 그리고 준수한 쿨링 시스템이 갖춰져서 쿨링 성능도 준수한 편이고 SSD나 램 확장성도 좋습니다. 현재 최대 할인가 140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HP 빅터스 15 RTX 4050 모델입니다. 제가 평소에 빅터스는 웬만하면 16 모델로 사라고 말하고 다니긴 하는데요. 지금 라이젠 8645HS에 RTX 4050 탑재한 빅터스 15 모델이 윈도우 11까지 포함해서 최대 할인가 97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윈도우 별도 구매 가격을 고려하면 프리도스 모델을 대략 80만원 정도에 구매하는 체감 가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렴하게 게이밍 노트북 하나 알아보고 있는데 직접 윈도우 설치하기가 힘들거나 귀찮은 분들이라면 이렇게 기본 설치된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NPU가 추가되어 AI 성능이 강화되고 전성비도 좋은 라이젠 5 8645HS CPU를 탑재, RTX 4050의 TGP는 75W급으로 약간 낮은 편이긴 하지만 4050의 최적 수치인 TGP 105에서 115W 정도의 성능 대비 약 90% 정도 뽑아줄 수 있기 때문에 게임 성능에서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혹시 빅터스 15 모델을 구매하신다면 웬만하면 라이젠 8000번대 모델을 추천드리는데요. 빅터스 15 모델들 중에서 라이젠 8000번대 탑재한 모델만 유일하게 디스플레이 밝기 300니트를 지원합니다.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네 번째는 ASUS ROG Zephyrus G14 RTX 4060 모델입니다. 고사양 게임 및 작업이 가능한 성능과 뛰어난 휴대성, 거기에 고품질 디스플레이까지 탑재한 제품을 찾으신다면 ROG Zephyrus 시리즈가 딱입니다. 특히 올해 신형 모델은 디자인과 폼 팩터가 완전히 새로 바뀌어 출시되었고 꽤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피러스 시리즈 최초로 OLED 패널을 탑재했는데요. 3K 고해상도에 최대 600니트 밝기, P3 100% 색역, 120Hz 주사율에 G-Sync도 지원합니다. 알루미늄 CNC 가공으로 제작된 견고하고 고급스러운 바디는 1.48kg으로 상당히 가볍고 슬림합니다. 3개의 cooling fan에 liquid metal 적용된 cooling 시스템도 훌륭하고요. 6개의 스피커 유닛을 탑재하여 노트북 중에서 상당히 좋은 사운드를 내준다고 합니다. 14인치급 제품이다 보니 메모리가 onboard인데 기본 메모리가 32기가라서 작업용으로도 충분한 구성입니다. 초경량 설계의 상급 모델이다 보니 가격대가 좀 높긴 하지만 지금 할인이 들어가서 최대 219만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는 MSI 크로스헤어 17HX RTX 4070 모델입니다. MSI에는 정말 다양한 게이밍 노트북 라인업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크로스헤어는 FPS 게임의 조준점을 의미하는 단어로 이름에서부터 게임에 대한 진심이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인텔 12세대 모델에서는 노란 컬러가 들어간 디자인이 호불호가 꽤 강했는데 이번에는 뛰어난 스펙에 디자인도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아서 gaming스러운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인텔 14세대 끝판왕인 i9-14900HX에 TGP 140W RTX 4070을 탑재, 17인치 16대 10 비율 디스플레이는 거의 드물긴 한데 요즘 MSI 제품들 중엔 종종 보이네요. WQXGA 해상도에 400니트 밝기, P3 100%, 240Hz를 지원하는 고스펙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16인치와 1인치 차이긴 하지만 노트북 정도 크기에서 1인치는 꽤 체감이 크기 때문에 큰 화면을 좋아하시고 siege mode 위주로 사용하실 분들이라면 괜찮아 보입니다. 현재 최대 할인가 204만원으로 이번에 새롭게 역대가를 갱신했습니다.